한번 따라해보세요. 동생.
닥쳐!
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슬러스.
일리입니다.
칠월 십오일 수요일 잠깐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굵직한 신작 출시 소식이 있습니다. 국내 온라인 게임사를 함께한 넥슨의 바람의 나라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바람의 나라 연이 십오일 정식 출시했습니다. 한국 게이머라면 모를 수가 없는 거대 아이피이자 지금까지도 서비스되는 국내 최장수 게임 타이틀을 소재로 한 만큼 원작 감성을 살리는 데 집중하면서도 모바일 플랫폼만의 특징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던전앤파이터, 메이플스토리, 서든어택, 바람의 나라 등 넥슨 게임들의 든든한 지원 사격이 함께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선게임즈 개발 빌리빌리 서비스의 미소녀 슈팅 액션 걸카페건이 십오일 같은 날 정식 출시했습니다. 풀 라이브 투디를 활용해 제작된 다양한 미소녀 캐릭터와 이들로 이루어지는 다이나믹한 액션, 여기에 미소녀들과의 교감해 가며 카페 운영을 한다는 설정까지 더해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미소녀 게임으로서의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국내에서는 정식 출시에 앞서 게임 음악대가 이에스티, 걸그룹 드림캐쳐와의 타이틀곡 및 뮤직비디오 제작 등으로 이목을 집중시킨 바 있습니다. 바람이 당연히 한 십 위 들겠죠?
아유, 당연히 들지. 내가 봤을 땐 라그 잡고 당당하게 사이 간다.
음, 사 위. 아, 좀 라그는 못 잡고 한 오 위? 그램 삼국은 잡을 것 같은데.
내기할래?
콜?
콜?
드림캐쳐는 넘어가는 거예요?
걸카페건이야.
드림캡처 아니에요?
게임명이 걸카페건이라고.
어.
그리고 드림캐쳐 아니고 드림캐쳐. 얼마나 예쁜 언니들이라고.
에이, 언니 아니고 동생. 한번 따라해보세요. 동생.
닥쳐! 국내 삼십 대에서 오십 대 무협 마니아들이 환영할 만한 소식입니다. 퍼펙트 월드 코리아가 김용 작가의 소설 소호강우와 영화 동방불패를 원작으로 한 무협 엠엠오알피지 동방불패 모바일의 국내 서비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동방불패는 당대 최고의 배우 임청하와 이연걸 주연으로 대성공을 거둔 영화로 지금까지도 홍콩 무협 영화 계통에서 명작으로 회자되는 작품이죠. 보이시한 외모의 임청하와 이연걸의 액션은 당시 신드롬에 가까운 인기를 구사했습니다.
그간 모바일 무협 알피지 장르에서 영웅문 세계관의 게임은 많이 볼 수 있었지만 동방불패의 이름을 간판에 걸고 나오는 것은 이번 작, 이번 작품이 처음이기도 합니다. 동방불패 모바일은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그래픽이 특징으로 화산, 소림, 황산, 무당, 일월 다섯 개의 문파가 등장하고 총 십 종의 캐릭터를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제공합니다. 이 밖에도 소설 소호강호와 영화 동방불패의 주요 등장인물을 수집하는 협객 시스템, 영화 속에서 주목받았던 피리와 현금 연주 시스템, 직업과 관계없이 벽사검보, 흑성대법, 독고구검 등 다양한 무공을 구현했습니다. 아니, 동방신기는 알겠는데 동방불패는 뭐야? 너 알아?
사실 제가 먹는 약이 귀화부전과 같은 부작용이 있어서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내가 고자라니. 리니지 투 레볼루션이 첫 확장팩 안타라스의 분노에 등장할 전용 캐릭터 네 종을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캐릭터는 레볼루션 시나리오상 초창기 네 개의 종족을 대표하는 영웅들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탱커는 휴먼 영웅 한드반 홀터, 힐러로 엘프 영웅 세리스 윈드워커, 궁수로 다크엘프 영웅 하르켄 헤이츠, 근접 상수 딜러로 드워프 영웅 마프넬입니다. 레볼루션 확장팩은 본편과는 다른 별도의 세계관이 존재하는 시즌제 콘텐츠로 지룡 안타라스의 부활을 막기 위해 과거로 되돌아가 과거의 안타라스를 토벌한다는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확장팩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 몬스터 던전들은 물론 본편과는 다른 전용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고, 특히 세계관 최강의 보스 안타라스 레이드는 피씨 엠엠오알피지 감성을 살린 기믹으로 급이 다른 난이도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방치형 플레이를 지원해 하루 삼십 분 정도의 플레이 타임만으로도 대부분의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어차피 내일 업데이트니까 내일 할 것 같은데 그냥 패스할까요?
오케이, 콜!
콜!
신작 소식 및 사전 예약 소식입니다. 마상소프트의 클래식 엠엠오알피지 아케인 M이 사전 예약을 시작합니다.
코지마 프로덕션의 데스트랜딩 피씨 한국어판이 십사 일 정식 발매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겜조티비의 술루스 감사합니다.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